박수 한번 해주세요.
Hi. 이 책의 제, 제목은 건축 이데올로, 이데올로기의 비판을 향하여야. 만드레도 타프리의 책이지.
응.
내가 이 책에서 느낄 수 있었던 거는 건축은 권력과 자본의 추종자나 협력자가 될 여지와 우려가 되게 큰 것 같아. 한국의 건축가 김수근 건축가와 그다음에 알베르트 슈페어, 독일의 건축가지. 아무튼 이 두 건축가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김수근 건축가의 김승 김수근 건축가의 오명은 그 아무튼 고문 공간을 설계하였고 독일 건축가 알베르트 슈페어는 히틀러의 최측근으로서 그 히틀러 히틀러의 권력을 더 견고히 하였어. 니, 니르베르크 집회에서 빛의 돔으로 그 조명을 이용하여 그 시각적인 효과로 히틀러를 더 돋보이게 하였고, 물론 시대에 따라 그들의 작업은 불가피하다고 할 수는 있겠다만 결과론적으로는 그들의 비판은 피할, 비판을 피할 수 없을 거야. 이 책에서 말했던 악의 평, 이, 이 방금 내가, 내가 말했던 내용은 악의 평범성과 그 일맥상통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 나는 권력과 시스템에 따라 이, 일을 하면 반드시 토사구팽 당할 거라고 생각해. 또 더 말하자면 단순히 테크니션으로서의 건축가는 토사구팽 당할 우려가 더 크지. 제사 차 산업혁명에서 인공지능의 발달함에 따라 자동화와 효율화는 인간의 능력보다 훨씬 더 잘할 텐데. 그래서 우리 지금은 남들 다 따라간다고 따라, 따라가는 게 아니- 아니라 한 번 더 고민과 같이 판단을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 그래서 우리 외할아버지께서는 오직 너의 주먹만을 믿으라고 했지.
나도 우리 할아버지 말씀하는 게 되게 맞다고 생각하고 언론 신문은 원래 탄생한 이래서 이 이래로 자본을 언론 매체로 통해서 여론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현재는 와서 소셜 미디어 같은 거는 또 자본을 도구 있다고 생각해서 책에 나오는 내용은 사투리와 지멜의 개념에 따라 따르면 대도시의 주제는 무감각한 사람입니다.
어, 음,
현대 사회의 충격을 도시 속에서 사람과 식물이 밀집, 밀집하면서 발생하는 것뿐만 아니라 정보 충격과 디지털 자극에서도 옵니다.
어,
현재 개인을 끊김없이 아지는 정보, 이미지, 사회적 사건 흐름에 계속 맞추면 이는 선택적 무관심이나 감각 과부 상태로 이어지고 오늘날 무감각한 사람을 비극적인 사건과 오락 뉴스가 추상화되고 평준, 평준화 되어 모든 것은 고유한 특성과 가치를 잃고 유동적인 인상만 남게 되는 끊김없이 화를 쓸어, 쓸어 넘기 콘텐츠 소비자로 건조되고 있는데,
암,
이러므로 우리는
어,
모든 게 믿지 마, 말고 더 자세히 한 번 더 생각하면.
어, 음, 내가 말한다. 그 오늘날 앞서 너가 너가 말한 내용은 앞서 내가 말했던 인공지능의 발달에 따라 페이크 뉴스나 딥페이크 등으로 아무튼 정보를 더 많이 사용할 그 만들 수도 있고 에스엔에스 상으로 더 많은 훨씬 많은 정보들을 접할 수 있을 텐데 단순히 이를 단순히 소비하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맞는지 한 번 더 가치 판단과 고민을 해야 된다는 거지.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 따봉.